기독교 방송 CBS가 이천십오 년에 야심차게 세상에 공개한 한 프로그램이 수많은 논란을 남기고 종영했다. CBS는 일 년의 제작 기간을 거친 심층 취재 다큐멘터리라고 내세웠지만 그 실상은 배타적이고 편협한 시각으로 접근한 허구의 시나리오였다. 몇 년 전부터 신천지 아웃이라는 운동으로 일명 신천지 죽이기에 앞장서고 있는 CBS는 자신들과 같은 목적을 가진 이단 상담소의 강제 개종 목자들과 하나 되어 사실을 왜곡 조작하였고 결국 자신들의 범법 행위를 만천하에 드러내고 말았다. 방송심의에 관한 규정 제칠 조 방송의 공적 책임 제삼 항 방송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존중하고 헌법의 민주적 기본 질서를 유지하는 데 이바지하여야 한다. 제팔 항 방송은 상대적으로 소수이거나 이익 추구의 실현에 불리한 집단이나 계층의 이익을 충실하게 반영하여야 한다. CBS가 의도적으로 신천지를 매도하기 위해 위와 같은 방송의 공적 책임을 저버리고 방송법의 수많은 조항들을 어긴 흔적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다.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 그들에 대한 관찰 보고서를 준비하기 시작한 것은 지난 이천십사 년 여름. 우리는 상담소에 모두 여덟 대의 카메라를 설치하고 약 육 개월 동안 상담 진행 과정을 면밀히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CBS가 탐사 다큐멘터리의 정의를 어기고 지극히 편파적인 관점으로 제작한 오류는 곳곳에서 나타난다.
입을 모읍니다. 가족들의 손에
먼저 이들이 관찰 대상으로 삼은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이란 대개 이단 상담소에 강제로 끌려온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다. 이 표본 집단은 신천지 전 성도 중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하며 이들을 대상으로 파악한 내용을 마치 신천지 전체 모습인 것처럼 확대 해석하고 있다. CBS가 공정한 언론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정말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에 대해 알리고자 했다면 신천지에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취재를 해야 했다. 신천지는 성도수가 십육만 명에 이르는 엄연한 종교단체이며 국가와 세계에 자랑스러운 빛이 되는 많은 활동을 펼쳐왔고 그 공로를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사기, 사기 같은 그런 느낌이
비보였습니다. 수해 어머니 가족들 모두
CBS는 피촬영자의 동의 없이 몰래 촬영한 것을 당사자에게 알리지도 않고 사실과 다르게 편집하여 거짓 보도했다. 이는 수만 명의 신천지 교인들의 인권은 무시되어도 좋다는 반성경적인 자신들만의 생각과 입장을 여과 없이 표출한 것이다.
언어 구원이라는 뜻이 뭔지 아세요? 왜 지금은 말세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래서 건져내는 사람이겠죠.
이 방송은 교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설명하지 못하고 거짓을 증거하며 성경에 대한 무지를 밝히 드러내고 있다. 또한 회가 거듭될수록 가족을 방패막으로 삼아 감정에 호소하는 내용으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인다. CBS는 어떤 사건의 진위 여부에 대해 신천지 측의 입장을 확인해 보지도 않고 억측으로 단정짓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왜곡 편집으로 오해하게 만들어
딸은 경찰 조사로 그치지 않고 결국 부모를 고소했습니다.
유전입니다. 이 유전이 목사 신학 공부하고 수료하고 목사 안수 받아야 목사가 되고 축도할 수 있다.
시청자를 우롱했다.
설교할 수 있다. 예수님과 예수 제자가 신학교 다니고 신학교 목사 안수 받았습니까, 여러분들? 구약 선지자들이 목사 안수 받았습니까? 만약에 오늘날 이 사람들의 유전이 정통이라 할 것 같으면은 왜 예수나 구약 선지자들이 사입인데 사입이라 전한 이 성경 말씀을 왜 이용하느냐 그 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CBS는 자료 화면의 출처를 잘못 명시하였다. 설교 화면의 저작권은 신천지에 있으므로 이는 방송법 십오조 일 항을 위반한 것이다. 또한 신천지 총회장의 설교를 왜곡 편집하여 신천지가 마치 예수님, 구약 선지자들, 성경을 부인하는 반기독교적 사교 집단인 것처럼 오해하게 만들었다. CBS에서 도용한 말씀은 이천칠 년 유월 육일 설교 일부분으로 사람의 유전과 하나님의 계명에 관한 설명이었다. 설교의 본래 의도는 이렇다. 기성교회에서 목회를 하려면 신학교를 나오고 목사 안수를 받아야만 가능하다고 정해놓았는데, 이러한 정통의 기준은 마치 바리새인이 지키던 장로들의 유전과 같은 맥락이다. 예수와 제자들, 구약 선지자들도 신학교를 나오지 않고 목사 안수도 받지 않았으니 교계에서 정한 기준대로라면 사입이 이단이 되는 것이다. 그런데 왜 그들이 기록한 성경을 인용하느냐고 반문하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앞뒤가 맞지 않는 기성교회 목사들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반박한 내용임을 알 수 있다.
어, 저희들이 음, 감금 혐의로 공동감금, 폭력행위 등 그 보면 공동감금이라고 죄명이 있어요.
네네. 네.
예, 그래가지고 다 지금 입건해가지고 지금 네, 조사 중에 있습니다.
납치, 감금, 폭행을 동반하는 강제 개종교육은 인권 침해의 대표적인 사례다. 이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이 수백 명에 달한다. CBS는 법적으로 처벌받은 전례가 있는 개종목자와 하나가 되어 이단 상담소와 개종목자를 홍보하는 데 앞장서고 있다.
나도 신천지는 이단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당신네들은 사이비 종교다. 반국가단체고 불법단체다.
근본적으로 이만희가 어떤 인간인가? 신천지의 뿌리가 뭔가? 종교 사기.
신천지는 가정을 파탄에 이르게 하고 한국교회를 어지럽혀 반사회적인 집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CBS와 이단 감별사들은 신천지에 대해 명확한 근거 없이 반국가단체, 불법단체, 종교 사기 등으로 단정짓고 개인과 단체의 명예를 훼손하였다. CBS는 허위 사실로 왜곡 편집된 방송을 그대로 내보냈을 뿐만 아니라 자극적인 보도자료 살포, 실시간 검색어 조작 등으로 언론 플레이를 감행했다. 공정하지 못한 방송으로 발생한 이 차 피해는 더 막대하다. 마녀 사냥식 보도로 신천지에 대한 공포심, 적대감을 일으켜 신천지 교인 가족들의 분쟁이 더 극심해지도록 만들었다.
편집 같은 거 들으십시오. 분명히 얘기하십시오. 난 멈추지 않습니다.
양측의 입장을 동등하게 취재하지 않고 사실과 다른 내용을 보도한 CBS는 신천지 청년들의 미래를 짓밟았고 신천지 교인들에 대해 반감을 갖도록 여론을 조작했다. CBS는 이번 방송으로 인해 신천지 전 성도가 입은 물리적, 정신적 피해를 반드시 보상해야 할 것이다. CBS가 장시간을 투자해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을 제작한 진짜 의도는 무엇일까? 월 팔백만 원의 후원금을 받고 한국교회에서 이단으로 규정한 목사도 설교를 할 수 있게 해주는 방송이 CBS다. 이처럼 시청률을 높이고 많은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 한국교회가 경계하고 있는 신천지를 도마 위에 올린 것이다. 그 결과 이 방송의 최대 수혜자는 강제개종교육 사업가들과 CBS가 되었고 최대 피해자는 무고한 수만 명의 신천지 교인들과 그 가족들이 되었다. 기독교 방송이라는 이름이 무색할 만큼 의도적 비방과 저주의 말로 제작한 프로그램을 도리어 자랑스럽게 홍보하는 CBS. 진실하게 말씀을 찾아 종교를 선택한 사람들의 인권을 짓밟는 일에 앞장서고 있는 이들에게서 언론의 공정성과 정의는 더 이상 찾아볼 수 없다. CBS는 조작 방송으로 국민의 눈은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절대 하나님, 예수님, 성경을 속일 수는 없다. 기독교 기본 정신과 언론의 기본 윤리, 개인의 양심까지 저버리면서 신천지 죽이기에 혈안이 된 CBS는 속히 회개하고 정정 보도를 해야 한다. 악의적인 편집과 왜곡 보도로 국민을 기망한 CBS와 한국교회에 대해 신천지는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이다.